첫 번째 순서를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집중해 주시고요.
와. 자, 김혜영 씨, 첫 번째 주인공 어떤 분이 될까요? 뽑아주세요. 네.
네, 오늘 첫 번째 순서는 김연희 씨입니다.
김연희 씨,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무대 가운데서 모시겠습니다.
조심히 올라오세요.
네. 자, 전화투표 서비스 일오팔공일 일 번 T번 일 번입니다.
네.
김연희 씨 준비되셨죠? 예. 자, 여러분들 들을 준비되셨나요? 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남편에게 힘을 주기 위해 노래하겠습니다.
오, 와,
김연희입니다.
반가워요.
저와 남편은 삼십육 년째 행복하게 살고 있습니다.
음,
우리는 둘이 사랑하고 의지하며 살고 있습니다.
음,
그런데 남편은 지금 신장과 눈에 치명적인 병이 있습니다.
아,
특히 눈은 빛은 보이는데 흑백 정도 구분하고 사물은 구별할 수 없습니다.
후,
그래서 밖에 나갈 때는 늘 저와 함께 다닙니다.
아이고,
예전에 남편은 무척 건강했습니다.
음,
그런데 결혼하고 얼마 안 돼서 어, 사업하다 친한 친구에게 사기를 당했습니다.
저런,
모든 걸 날리고 빚도 많이 생겼습니다.
아,
내성적이던 남편은 충격과 배신감에 혼자 속을 태우며 울분을 삼켰습니다.
음.
그런데 그것이 큰 병이 되었고 신장과 눈에 심각한 병이